오,
에요.
뭐야, 어디야?
나는 작업실이요.
어디 작업실이야, 여기?
여기는 호환 엔터테인먼트 하루로 레게의 성지.
오, 뭐야? 아, 진짜?
여기 레게의 성지. 합정.
우와. 누구랑 있어? 혼자 있는 거야? 작업하고 있는 거야?
아니요. 예, 지금 롤 겁나 하다가 <laughs>
응. 너 롤도 해?
예, 몽수.
어, 영수 형. 아, 같이 작업하고 있구나, 형이랑.
예, 같이 작업하려고 모였다가 롤만 지금 겁나 하다가 뒤지게 져서 기분이 약간 뭐라고요?
너 저 되게 이쁘다, 근데. 이쁘다고.
여기?
어.
이 작업실이 더 이쁘지.
뭔가 아지트 같은 느낌이네.
예, 여기는 하영 회사니까.
아, 회사가 거기신 거구나.
네, 회사 안에 이렇게 작업실이 있죠. 빰빠밤.
어, 신기하다.
레게 밥 말리.
저 레게 감성 있네.
<laughs> 여긴 그냥 레게, 여긴 자메이카.
아니, 너 집에 있다가 밥 안 와갖고.
예. 어,
수영 가서 네가 딱 들어왔어.
형, 노래 추천해달라고?
어, 뭐, 야, 그럼 레게 노래 하나 뭐 알려주라.
레게요?
좋은 거 뭐.
Forever Never라고. 이게 누구 거, 그, 핑크 스피크랑, 스웰이랑, 그, 요
엄청 많이 나오는데?
잠깐만.
누구를 들어야 돼?
잠깐만. 여기, 유튜브 일단 가서, Forever Never 중에 PNB
PNB랑 이거? 아티스트?
형일 수도 있는데,
뭐 피처링 스윌이랑 핑크 세트야?
응.
약간 앞으로 간지인데,
어, 너 이제 레게의 길을 걷는 거구나.
아, 나는 야만인이죠. 야만을 야만
아, 너무 댓글들 안 읽어줬다.
댓글. 와, 우리 이렇게 약간 우리 블락비 이렇게 합방하는 거 처음이지 않나?
그러니까 야, 이게 그러면은 나한테 보이는 댓글들이 지금 너한테 다 같이 보이는 건 거지? 나만 보이는 거야?
네, 우리 두 같이 방송을 하고 있다고 나와요.
음,
블락비, love you. 블락비 컴백죠. 일단 투유가 지금 들어갔는데 어떻게 컴백을 할까?
내 곡 목록에 담아놔야겠다.
아, 어제 투유 그 곡을 가이드 해놨습니다.
진짜로?
네, 투유곡, 근데 세 곡 가이드.
아, 너 이거 맨날 너 거기서 그냥 사는구나, 이제.
거의 그렇죠. 영수형 작업실 가가지고 투유곡 가이드 해놓고 마음에 들었는데 맞다, 그 이때네 때. 또 새로 오래 일본. 내 목소리 끊긴다. 내 목소리 왜 끊기지?
어, 조금씩, 조금씩 끊겨. 끊기면서 들어와서 정확히 뭐라고 하는지 모르겠어, 지금.
왜 끊기지? 아, 그래? 끊겨요?
아, 지금 괜찮아, 또.
지금도 끊겨? 아, 이거 내가 밑에 이걸 놔서 그래. 밑에다 놔서 그런가 보다. 여기가 전파가 안 좋은가? 이렇게 밝아, 형은?
내 모니터가 완전 바로 앞에 있어갖고 이 모니터 빛이 나한테 쏘이는 것 같아.
아, 그렇구만. 안녕하세요, 여러분. 투입니다. <laughs>
내가 댓글을 너무 안 읽고 있었구나, 지금.
라방 하다 보면 그럴 때 있더라. 어디 딴 데 집중해가지고 댓글 안 읽을 때.
폴킴의 굿바이 데이즈를 들어달라고 하시네.
한번 틀다 보면
어? 댓글이 안 올라와.
나 지금 댓글 못 보고
나만 안 올라오나? 냉 계속해서 멈췄는데. 댓글이 안 올라오네.
여기 있다.
I need somebody I love you at my worst.
아, 나 이 노래 들어봤다.
최근 나온 그 곡 아닌가? 이거?
아, 이거 꽤 됐어. 2018년도 노래.
아, 그래요?
아, 근데 생각해보니까 이건 남자 사람 진짜 많네.
난 댓글이 더
혹시 토요일이어서 그런 것 같다. 그런 것 같다.
주말이니까 아무래도. 나 댓글이 왜 새로 안 올라오지?
난 잘 올라오는데. 아, 근데 댓글이 좀 작아졌어, 이게. 아, 너 끊기네, 자꾸. 화면이. 끊기는데?